내가 김밥을 절대로 안 먹는 이유. 나는 어릴 적부터 부모님 없이 할머니와 함께 살았었는데 할머니는 장날 때마다 무랑 나물 팔아서 나를 키워주셨어. 초등학교 시절 운동회나 소풍 가면 항상 할머니가 김밥을 싸주셨는데 밥 안에는 나물밖에 없었어. 그리고 나는 그게 당연한 줄 알았지. 근데 어느 날 소풍을 갔는데 애들 김밥이 너무 화려한 거야. 소시지도 들어있고 단무지도 들어있고. 근데 하필 또 선생님이 내 김밥을 먹어보자는 거야. 애들 다 앞에 있었는데. 그래서 집에 돌아오자마자 처음으로 할머니한테 대들었어. 이게 김밥이냐고, 내가 소냐고. 내가 키가 작은 이유는 맨날 풀만 먹어서 그렇다고. 할머니가 미안하다고 하시더라. 다음에는 고기 넣어서 맛있게 만들어주신다고 약속하셨어. 그리고 그해 겨울날 빙판길에 미끄러지셔서 돌아가셨어. 진짜 허무하게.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더라. 영양실조라서 뼈가 너무 약하셨다고. 나는 절대 울지 않았어. 할머니가 항상 나보고 울지 말라고 하셨거든. 울면 엄마 아빠가 하늘에서 슬퍼하신다고. 근데 신기하게 김밥만 먹으면 눈물이 나네. 그래서 나는 밖에서 절대 김밥을 안 먹어. 아, 할머니 보고 싶다.